나는 왕이로소이다. 공사여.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어버님의 가장 어여쁜 아들. 그러나 가장 가난한 농군의 아들로서 나는 눈물의 왕이로소이다.
2부 노래하기 전에 저는 좀 저 사회자분한테 좀 해달라고 잠깐 드렸어요.
맨 처음으로 내가 너에게 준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어머니께서 물으시면 맨 처음으로 어머니께 받은 것은 사랑이었지요. 많은 그것은 눈물이더이다. 그날 밤도 이렇게 달 있는 밤인데요. 으스름달이 물이 서고 뒷동산에 부엉이 울음울던 밤인데요. 어머니께서는 옛 이야기를 고슬피 하시다가 일 없이 한숨을 길게 내쉬며 웃으시는 듯한 얼굴을 얼른 숙이시더이다. 왕은 노상 버릇인 눈물이 나와서 그만 끝까지 설케 울어버렸소이다. 울음의 의미는 도통 모르면서도요. 어머니의 눈물이 젖먹는 왕의 뺨에 떨어질 때이면 왕도 따라서 시름없이 울었소이다. 할머니 산소 앞에 꽃 심으러 가던 한식날 아침에 어머니는 왕에게 하얀 옷을 입히시더이다. 그리고 왕의 귀밑머리를 단단히 메어주시며 오늘부터는 아무쪼록 울지 말아라. 아, 그때부터 눈물의 왕은 어머니 몰래 남 모르게 속 깊이 혼자서 우는 것이 버릇이 되었소이다. 저 뒷동산 장군바위에 머물다 가는 뜬구름은 얼마나 많이 왕의 눈물을 싣고 갔는지요. <laughs> 나는 왕이로소이다. 어머니의 외아들, 나는 이렇게 왕이로소이다. 그러나 눈물의 왕. 이 세상 어느 곳에 있든지 서름 있는 땅은 모두 왕의 나라로서이다.